방금 들어온 긴급 속보입니다. 조금 전에 러시아 국적의 항공기가 우르지크스탄 산맥에 추락했습니다.
교신이 끊겼을 당시 항공기에는 백삼십삼 명의 승객과 아홉 명의 승무원이 탑승 중이었습니다.
수사 당국은 의도적인 추락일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비행기가 너무 급작스럽게 강하했습니다. 수사 진행에 있어 필수적인 조종석 음성 녹음기가 아직 발견되지 않.
항적이 이상하군요. 수사 진행에 있어 필수적인 조종석 음성 녹음기가
승객들이
휴대폰으로 영상을
아직
휴대폰으로 영상을
찍었다면
발견되지 않은 가운데
찍었다면 무슨 일이 있었는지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파악할 수.
아클로프 기지 미사일 공격 후 단 한 시간 만에 벌어진 사고입니다.
러시아 대표단이 이번에 공격을 받아 대규모 사상자가 발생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두 사건이 연관됐을 가능성을 시사하고 이번 사건은 테러일
소행으로 추정됩니다.
어떤 경우든 절대 용납할 수
가능성이나.
러시아에서도 조사에 나서며 긴장감이 냉전 이후 최고조에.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건 마카로프 냄새가 너무 나는데.
코니가 오 년간 저지른 것보다 칠십이 시간 동안 더 큰 피해를 냈어.
여객기가 추락한 곳은 우리나라고.
사고가 아니야.
현장에서 단서를 찾아야겠어.
운항 데이터에 따르면 사고가 난 비행기는 카스토비아발 소치행 여객기였다. 이 지역에서 연락이 끊겼어.
그거면 됐어.
조사팀보다 먼저 도착해야 돼.
걱정할 건 조사팀이 아니야.
행운을 빈다.
자네야, 능선 넘어.
나도 보여. 끔찍하네.
누가 먼저 왔어?
러시아 피엠씨, 코니그룹.
마카로프.
또 우리한테 돌리겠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내야 돼. 우리가 아니란 걸 증명하고 테러범이라 비난받지 않을 거야, 다시는.
아니, 뭐하게?
내려가야지.
최소 스무 명은 저기 지키고 있는데? 어떻게 도와줄까?
망을 봐줘. 고지대에서 날 엄호해.
알겠어.
어, 역시 파라 더 빼.
도착했나?
그래. 자네를 수색하는 코니 스쿼드가 여럿 있다.
추락 지점을 지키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건 해방군이 한 게 아니야. 그걸 증명할 단서를 찾아야 돼.
라스웰이 tracker로 현장의 신호를 추적했어. 승객들의 휴대폰을 찾고 비행 기록 장치를 확보하자고.
확인. 움직인다.
알겠다. 내가 후방을 맡지. 뭔가 보이면 말해줄게. 처리 확인. 계속 경계.
놈들이 널 놓친 것 같다. 그래도 계속해서 찾을 거야. 잘 썼어, 킬러. 문제없다. 계속 진행해도 돼. 좋아, 파라. 아직은 안 들켰다. 일단은 안전한 것 같다. 그래도 조심해서 움직여.
조심해서.
하나 처리. 놈들이 널 놓쳤어. 하지만 계속 찾을. 그쪽으로 코니가 더 간다. 조심해, 파라.
마카로프 새끼들 죽여버리겠어.
죽어도 싼 놈들이지.
할 수만 있다면 몇 번이고 죽이고 싶어.
저쪽에 하나 더 있는데.
진행하겠다.
네가 보여. 전방에 적이 더 있다.
Да. Все тихо. Кто-нибудь видит цель?
교전하다!
Иду в атаку. Попал! Цель обнаружена! Найди укрытие! Атакуйте!
너무 계속할게.
Я вижу цель!
처리 완료.
코니 은닉품이 있다.
놈들한테 써버려 킬로.
그럴 거야, 에코.
시간을 좀 벌었지만 계속 몰려들고 있어. 거기 코니가 진입하는 건 못 봤어. 이미 아무것도 없을 거야.
다른 데도 확인해 볼게.
Противник! Есть противник! Атакуют с тыла! Атакуйте! Так точно! Атакую!
교전하다!
Не вижу цель! Стреляйте! Нас Денис! Ты на виду, боец! Уходи! В атаку! Ловите гниду! Мимо! Зажимайте эту... Цель в укрытии!
어딨냐?
근처에 파편이 많아. 그 근처를 둘러봐.
알겠다, 에코. 핸드폰을 찾았어.
뭐가 있을까?
러시아 보안 요원. 총을 든 누군가에게 소리를 지르고 있어.
거기에 잔해랑 파편 더미가 많다. 뭔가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확인. 잘 봤어.
지면에 잔해가 널려 있어. 핸드폰이 있을지 몰라.
알겠다. 알렉스, 하나 더 찾았어.
뭐가 있지?
총을 든 여자가 있어. 사마라. 우리 병사였어.
확실해.
그래. 그래도 이럴 사람은 아니고.
알아. 사람들은 변해. 네 오빠도
그건 아니야, 알렉스.
그랬으면 좋겠네. 또 뭘 찾을 수 있는지 보자고. 계속 움직여. 코니가 모여든다.
해방군이고 사마라야. 근데 폭탄 조끼를 입었어. 말도 안 돼.
총에 이제 조끼까지.
겁에 질렸어. 하고 싶지 않은 거야.
하지만 사람들은 그렇게 안 볼 거야.
마카로프는 이걸 세상에 공개하려는 거야. 절대 안 돼.
당연하지. 비행 데이터가 우리한테 도움이 안 될지 몰라도 일단 확보해야 돼. 엔진은 어때?
부서졌어. 폭발은 있는데 충돌하면서 생긴 걸지도 몰라.
다수의 적병력과 신호라. 장치가 있나 본데.
수색할게. 감시 포탑을 장악했다.
깜짝이야.
시간은 좀 벌었지만 계속 몰려들고 있어.
블랙박스가 있다. 기록장치 확보. 데이터 소거 중. 코니가 조작해서 뒤집어 씌우지 못하게 해야 돼.
그래. 지워버려, 킬러. 그거면 충분해, 파라. 다 얻은 것 같다.
현장에서 철수하지. 침투 지점에서 만나자.
알겠다, 파라.
킬로, 문제가 생겼어.
뭔데?
코니가 내 쪽으로 몰려온다. 위치가 노출됐어. 기다려.
알렉스 어딨어? 쓰리원 들리나? 워크 쓰리원 응답해.
적이다. 놈들이 공격한다. 가, 가. 빨리 탈출해. 당장.
아니, 널 두고 절대 안 가.
여기로 가야 되는데.
Мы потеряли бойца!
어? 맞았어?
이제 신호가 안 잡혀. 얻을 건 전부 얻었어. 추락 현장은 조사 끝났다.
현장에서 철수하지. 침투 지점에서 만나자.
알겠다, 파라. 켈로, 문제가 생겼어.
뭔데?
코니가 내 쪽으로 몰려온다. 위치가 노출됐어. 기다려.
알렉스 어딨어? 쓰리원 들리나? 에코 쓰리원 응답해.
상이다. 놈들이 공격한다. 파, 가, 빨리 탈출해. 당장!
아니, 널 두고 절대 안 가.
트럭! 트럭으로 가! 다음 계획은
코니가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는지 알아야 돼. 놈들을 추적해줘. 최대한 교전 없이 진행해야 돼.
잘 숨어 있을게.
이번엔 잡히지 마.
<laughs> 노력해보지.